할렐루야. 주님의 은혜와 평강이 사순절 갈보리 기도에 모인 성도님들과 또 영상으로 기도에 동참하는 모든 이들에게 함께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마 오늘 들어오시면서 성함을 쓰시고 또 주소를 적는 약간의 수고로움을 겪으셨을 것입니다. 정부에서 내려온 그 감염 예방을 위한 수칙 중 하나인데 조금 불편하시더라도 여러분 다 작성해 주시기를, 협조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또 우리가 함께 모일 때마다 기도해야 할 것은 이 코로나 바이러스가 하루속히 종식되기를 위하여 간절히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하나님 나라 세 번째 말씀, 네 가지 땅 비유입니다. 네 가지 땅 비유. 너무나 유명한 이유기, 이야기이고 이 비유에 대한 해설 자체를 예수님께서 아주 친절하게 설명을 다 해주셨습니다. 우리가 읽진 않았지만 십 절 이하에 이십삼 절까지 예수님은 이 비유가 어떤 내용을 담고 있는지 하나하나 다 말씀해 주십니다. 길가에 떨어졌다는 것은 말씀을 듣고도 깨닫지 못한 것이고 악한 자가 와서 그 마음에 뿌려진 씨앗을 빼앗아 간 것입니다. 돌밭에 씨앗이 뿌려졌다는 것은 말씀을 듣고 은혜는 받았지만, 기쁨으로 받았지만 뿌리가 없어 환난이나 박해가 일어나면 금방 넘어지는 자를 의미합니다. 가시떨기에 뿌려졌다는 것은 말씀은 들었지만 세상의 염려와 재물의 유혹으로 인하여 열매를 맺지 못한 자들입니다. 옥토에 떨어졌다는 것, 좋은 땅에 뿌려졌다는 것은 말씀을 듣고 깨닫고 열매까지 맺은 사람들입니다. 이들은 백 배, 육십 배, 삼십 배의 열매를 맺게 됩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신앙생활을 농사에 많이 비유하셨습니다. 요한복음 십오 장 일 절을 보면 예수님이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나는 참 포도나무요, 내 아버지는 농부라. 농부 되신 하나님께서 친히 알맞은 때에 씨를 뿌리시고 가꾸시고 거두십니다. 오늘 네 가지 땅의 비유 역시 우리의 마음밭을 그 땅에 비유한 말씀이고, 또 뒤에 보면 알곡과 가라지의 비유, 겨자씨의 비유, 포도원 품꾼의 비유, 열매 맺지 못한 무화과 나무의 비유 등 농사와 또는 열매와 관련된 비유와 이야기가 성경에 무수히 많이 나와 있습니다. 농사의 특징 중 하나는 인간이 최선을 다해 땀을 흘려야 한다는 것과 또 인간의 노력 위에 하나님의 은혜가 더해져야 열매를 맺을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만큼 하나님 나라를 이루는 일은 땀 없이, 하나님의 은혜 없이 결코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태초의 인간들, 죄를 짓고 에덴을 떠나게 된 인간들에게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너희는 평생에 수고하여야 먹을 것이고 얼굴에 땀을 흘려야 먹게 될 것이다 말씀해 주십니다. 오늘 말씀을 통하여 우리에게 주시는 예수님의 교훈을 살펴보고 백 배, 육십 배, 삼십 배의 열매를 거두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첫째로 농사에는 때가 중요합니다. 먼저 오늘 본문의 시간적 배경은 그날로 소개됩니다. 십삼 장 일 절의 말씀, 그날로 시작합니다. 마태는 자신의 복음서를 기록하면서 그날 또는 그때라는 표현을 자주 사용합니다. 앞서 십이 장에도 일 절과 이십이 절과 삼십팔 절에, 십일 장에도 이십오 절에 그날, 그때라는 말이 계속 반복해서 나옵니다. 그냥 오늘 본문의 이야기를 흘러가는 시간적 의미로서 그때를 생각하면 앞서 십이 장에 이어지는 바리새인들과 격렬한 논쟁이 있던 날, 바로 그날입니다. 그런데 이 그날은 그냥 흘러가는 시간으로서의 그날이 아니라 카이로스의 날, 지금 다시금 하나님의 비유를 통해 천국의 복음을 들어야 하는 그 시간임을 마태의 기자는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라틴어 경구 중에 하나인 까르페 디엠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이것은 기원전 일 세기에 살았던 로마의 시인 호라티우스가 그의 시에서 표현했던 말인데, 까르페 디엠의 원래의 뜻은 바로 이 순간을 낚아채라, 꽉 붙잡아라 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이 까르페라는 말도 역시 농사를 지을 때 쓰던 용어인데, 곡식이 가장 알맞게 익었던 때, 그때를 뜻하는 말이고 디엠은 그 날을 의미합니다. 그러니 가장 알맞은 날, 그 시간을 결코 놓치지 말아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오늘날 많은 사람들은 현재를 즐겨라 라는 의미로 많이 쓰이는 단어가 이 까르페 디엠이지만 본래의 뜻은 가장 중요한 그날을 놓치지 말고 꽉 붙잡아라 라는 의미가 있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께서는 그때, 그날에 사람들에게 하나님 나라에 관한 말씀을 선포해 주시면서 이어서 소위 말하는 천국의 일곱 가지 비유, 칠 대의 비유를 십삼 장의 말씀에 계속해서 이어가십니다. 이십사 절에 천국은 좋은 씨를 제 밭에 뿌린 사람과 같으니, 삼십일 절에 천국은 마치 사람이 자기 밭에 심은 겨자씨 한 알 같으니, 삼십삼 절에 천국은 마치 여자가 서말 가루 속에 갖다 넣어 전부 부풀게 한 누룩과 같으니, 또 사십사 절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와 같으니, 사십오 절 천국은 마치 좋은 진주를 구하는 장사와 같으니, 사십칠 절 전, 천국은 마치 바다에 치고 각종 물고기를 모는 그물과 같으니.
오늘 본문 구 절에는 예수님이 이런 말씀을 덧붙이십니다. 귀 있는 자는 들을지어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날이 우리가 놓치지 말고 꽉 붙잡아야 하는 소중한 시간인 줄로 믿습니다. 이 때를 놓치지 말고 지금 뿌려야 합니다. 사도 바울의 말씀처럼 지금이 은혜 받을 만한 때요, 지금이 구원의 날입니다. 지금이 복음이라는 씨앗을 뿌릴 때라는 것입니다. 존 웨슬리 목사님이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오늘은 하나님의 날, 내일은 마귀의 날. 마귀는 우리에게 씨를 뿌리지 말라 이렇게 말하지 않고 내일 해라 라고 속삭입니다. 또 내일이 되면 내일 해라, 내일이 되면 또 내일 해라. 자꾸만 미루게 하는 것이 사단이고 지금 당장 하라는 것이 하나님의 음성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코로나로 인하여 우리가 외출이 자유롭지 않은 시점에 점점 사람들의 마음이 강팍해지고 불안해지고 또 마음에 울분이 쌓이기 시작합니다. 또 우울한 마음이 드는 분들도 있습니다. 이 시점에 우리 이웃들에게 전화 한 통 넣으셔서 따뜻한 말 한마디 건네시기 바랍니다. 안부 인사를 전하시면서 혹시 믿지 않는 분들이 있다면 내가 당신을 위해 기도하고 있다고, 하나님이 당신 가정을 지켜주기를 간절히 기도하고 있다고 전도하시면 그 시간이 바로 복음의 씨앗을 뿌리는 소중한 시간이 될 줄로 믿습니다. 지금이야말로 천국에 복음의 씨를 뿌려야 하는 날인 줄로 믿고 이 날을 놓치지 마시고 씨를 뿌려서 풍성한 열매를 거두어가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둘째로, 농사는 씨앗이 중요합니다. 가장 알맞은 때에 좋은 씨앗을 좋은 땅에 뿌려야 많은 열매를 맺을 수 있습니다. 설교를 준비하면서 이 씨앗, 종자라는 것에 대하여 생각을 해보았는데 생각해보면 씨앗만큼 신비로운 것이 없습니다. 이 종자는 겉으로 보면 죽은 것 같은데 안에 분명히 생명을 포함하고 생명을 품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다른 에너지를 원하는 것도 아니고 또 자라지도 않고 게다가 썩지도 않습니다. 하나님의 창조의 섭리가 대단히 신비롭습니다. 이 씨앗은 잠들어 있다가 휴면 상태에 있다가 땅에 뿌려져서 적당한 온도와 습도를 만나면 발아하게 됩니다. 에너지와 양분을 얻게 되면 싹이 나고 뿌리를 내리고 자라서 잎이 나고 꽃이 피고 열매를 맺게 됩니다. 우리가 보고 있고 듣고 있는 천국의 복음, 하나님의 말씀, 성경 말씀도 이 씨앗과 동일합니다.
이것은 그냥 종이에 글자를 프린트해 놓은 것들입니다. 이것은 겉으로 보기에는 다른 책들과 다를 바가 없습니다. 휴면 상태에 있습니다. 그러나 이 말씀은 생명을 품고 있습니다. 그것도 그냥 생명이 아니라 영원한 생명, 영생의 영생과 축복의 말씀이 이 책에 담겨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씨앗이 좋은 땅을 만나면, 옥토와 같은 마음에 하나님 나라의 복음의 씨앗이 심겨지면 그 땅에 놀라운 역사가 나타납니다. 한번 씨앗이 심겨지고 열매 맺는 과정이 반복되면 농사의 과정을 통해 땅은 점점 더 비옥하게 됩니다. 마찬가지로 복음의 씨앗이 우리 마음에 심겨지면 싹이 트고 뿌리가 내리고 또 꽃을 피우고 열매를 맺게 되는데 백 배, 육십 배, 삼십 배의 역사가 나타난다라고 예수님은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씨를 뿌리면서 주의해야 할 사항이 있다면 오늘날 최신의 용, 그 농사법 같이 유기농으로, 오가닉으로 무농약 농법을 사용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성경 말씀 그 자체를 하나님의 입에서, 예수님의 입에서 선포된 말씀을 우리 마음밭에 뿌려야 우리는 열매를 맺, 좋은 열매를 맺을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최근에 신천지의 해악성이 만천하에 드러나게 되었는데 그들도 우리가 보고 있는 성경을 똑같이 봅니다. 그러나 그들은 예수님의 입에서, 입에서 나오는 천국 복음이 아니라 인간 교주의 입에서 나오는 그 말로 씨앗을 뿌립니다. 그러니 열매를 많이 맺었을지는 모르지만 불량한 열매를 맺게 되는 것이고 사회에 선한 영향력이 아니라 해악을 끼치는 단체가 되어버리고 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씨를 뿌릴 때에 좋은 씨앗, 하나님의 말씀 그 자체, 특별히 예수님의 입술에서 선포된 말씀, 그것으로 복음의 씨를 뿌린다면 우리에게도 풍성한 열매가 맺을 줄로 믿습니다. 끝으로 농사는 밭이 중요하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네 종류의 밭이 나옵니다. 길가와 돌밭과 가시떨기 밭과 좋은 땅입니다. 이스라엘의 농사 기법과 우리나라의 기법은 조금 다르다고 합니다. 우리나라는 밭을 충분히 갈아서 모든 땅을 좋은 땅으로 만들어 놓고 이랑을 만들어 놓고 그 위에, 그 위에 씨앗을 뿌리는데 이스라엘의 농사에는 밭을 가는 작업이 없다고 합니다. 일단 무작정 씨를 뿌립니다. 이것은 이스라엘의 기후와 관계가 있는데 건기와 우기로 나뉘는 이스라엘의 날씨는 여름 내내 비가 오지 않습니다. 그래서 모든 땅이 완전히 마른 상태가 됩니다. 그리고 가을이 되면 비가 내리는데 여름 내내 비가 오지 않았기 때문에 모든 땅이 말라 있어서 이 땅이 좋은 땅인지 길가인지 돌밭인지 구분이 잘 되지가 않습니다. 가을비가 내리기 시작하면 이때 씨를 같이 뿌리기 시작하는데, 그래서 더러는 길가에 떨어지고 돌밭에 떨어지고 가시떨기 위에도 떨어지고 좋은 땅에도 떨어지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농법의 특징 중 하나는 낭비와 실패가 불가피한 농사 기법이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들은 왜 이렇게 하는가? 모든 씨를 좋은 땅에만 뿌리면 충분한 열매를 맺을 수 있을 텐데 그들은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좋은 땅에 떨어지면 모든 실패를 뒤집어 엎을 만큼 큰 수확이 뒤따르기 때문입니다. 어차피 밭을 갈아엎는 수고를 할 바에 일단 다 뿌려놓고 좋은 땅에서 큰 수확을 얻으면 그것으로 충분히 얻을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의 농부들은 어느 정도의 씨앗을 낭비할 것을 각오하고 씨를 뿌립니다. 숱한 낭비와 실패가 예견되어 있지만 옥토에 떨어진 씨앗들, 놀라운 결실을 맺게 된 씨앗들이 있음을 분명히 알기에 희망을 갖고 씨를 뿌리는 것입니다. 이것을 그대로 우리의 전도와 선교에 적용해 본다면 복음의 씨앗을 뿌리는 데에는 어느 정도 실패할 것을, 낭비할 것을 각오하고 뿌려야 합니다. 전도를 많이 해보신 분들 아시겠지만 우리가 아무리 뿌려도 열매가 맺기 어려운 사람들의 마음이 있습니다. 낭비하고 실패하겠지만 결국에는 많이 뿌리다 보면 옥토 같은 밭에 떨어져서 영생의 결실을 맺고 또 그 이전의 모든 실패를 뒤엎을 만한 풍성한 열매가 맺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이 네 가지 땅의 비유는 우리 마음에도 그대로 적용해 볼 수 있습니다. 우리 마음의 밭이 일 년 내내 옥토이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러나 신앙생활을 아무리 오래 한 분들, 분들도 그 마음밭이 어떤 때에는 길가가 되기도 합니다. 사단이 그 말씀을 빼앗아 갈 때가 있습니다. 설교를 듣기는 들었는데 뭘 들었는지 기억이 잘 나지 않은 때가 누구에게나 있는 것입니다. 또 돌밭과 같은 마음이 될 때도 있습니다. 말씀을 들었을 때 너무나 은혜 받았고 기쁨으로 받았습니다. 그런데 조금만 세상의 일이 생기자 그 말씀을 금방 까먹, 까먹고 잊어버리는 것입니다. 또 가시떨기가 우리 마음의 양분을 빼앗아 갈 때도 있습니다. 세상의 염려와 재물의 유혹 때문에 말씀에 대한 결실을 맺지 못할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나라 백성으로 살아갈 때에 우리 마음의 밭을 늘 좋은 땅으로, 옥토로 기경하는 작업을 끊임없이 해야 좋은 말씀을 받고 풍성한 결실을 맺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신앙생활은 끊임없이 반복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마음의 밭을 갈고 좋은 씨앗을 뿌리고 풍성한 열매를 맺고, 다시금 마음의 밭을 갈고 씨앗을 뿌리고 열매를 맺고, 이러한 일련의 과정이 진행되는 가운데 우리는 천국 백성으로 살아가게 되고 우리의 열매를 통하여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될 줄로 믿습니다. 바라기는 오늘 하루 우리의 삶을 통해서 백 배, 육십 배, 삼십 배 그 이상의 열매를 맺어가는 광림의 모든 권속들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새날을 허락하여 주시사 기도하며 하루를 시작하게 하심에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지금이야말로 가장 좋은 때요, 복음의 씨를 뿌려야 할 때인 줄로 믿습니다. 사탄 마귀는 내일 하라고 내일 하라고 미루지만 오늘 결단하여 오늘 이 시간 복음의 씨앗을 뿌리는, 그리하여서 많은 열매를 맺는 우리 모두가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때로 실패와 낭비가 있을 수도 있지만 하나님께서 더 큰 역사로 채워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마음의 밭도 하나님께서 늘 기경하여 주시사 옥토와 같은 마음 되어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의 결실을 맺어가는 축복된 삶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코로나 바이러스로부터 이 세계 열방을 지켜보하여 주시기 원합니다. 더 이상 확산되지 않도록 주님께서 막아주시고 하루속히 일상이 회복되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이 새벽에도 주님 앞에 오면서 귀한 예물을 올려드린 손길들 있습니다. 일천번제를 드리고 십의 일조와 여러 가지 감사와 서원의 예물 드리오니 하늘의 보물을 쌓아두는 당신의 백성들에게 큰 축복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풍성한 열매를 맺는 복된 삶 되게 하실 줄 믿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